팔백칠십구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블로그 글쓰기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저자 로미, 신은영, 윤담, 주얼송. 출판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블로그 글쓰기를 해보자.
책 소개.
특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쓰면서 특별해진다. 부와 운을 끌어당기는 글쓰기 매직. 지금보다 나은 삶을 원한다면 단언컨대 글쓰기를 시작하라.
이 책은 글쓰기, 특히 블로그 글쓰기만으로 인생을 바꾼 네 명의 영업비밀이 담긴 책이다.
저자들은 블로그 글쓰기 전문 강사인 리블로그팀, 로미, 신은영, 윤담, 주얼송으로 오백 명의 글쓰기 초보를 코칭하며 총 삼십삼 년의 내공을 쌓아왔고 브랜딩과 글쓰기 비법에 특화된 전문가들이다.
글쓰기로 인생을 바꾼 저자들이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
책의 주요 내용은 자신만의 스토리를 기록함으로써 커리어를 쌓고 인맥을 늘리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여 수입까지 창출하는 법이다. 이에 한 번 만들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브랜딩 블로그를 딱 사 주 만에 완성할 수 있게 최소한의 실행법과 함께 성장하는 법을 단계별로 구성했다.
월급 외 수입을 꿈꾸는 직장인, 새로운 업에 전환이 필요한 사람, 홍보가 필요한 자영업자, 스펙을 쌓아 이직하려는 사람, 경력을 보유한 전업맘, 자신의 브랜드로 창업을 꿈꾸는 사람은 물론이고 블로그를 개설만 해둔 사람, 뭘 할지 방황하는 사람까지 모두에게 필요한 책이다.
놀랍게도 블로그 글쓰기는 텍스트로 할 수 있는 모든 글쓰기와 이어진다. 그래서 블로그 글쓰기만 제대로 알아둔다면 당신이 원하는 삶을 앞당길 수 있다. 느슨하지만 다정한 연대의 힘을 가진 블로그 글쓰기. 이제 당신이 글쓰기 매직으로 부와 운을 끌어당길 차례다.
저자 소개.
저자 로미, 최고경영자.
교사에서 작가로, 작가에서 스타트업 씨이오로 jump up.
십사 년차 국어교사에서 작가, 기자, 강사, 창업 컨설턴트를 병행하며 현재는 즐겁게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뮤니티 플랫폼 알비를 만들고 운영 중이다. 성장 과정을 블로그에 기록함으로써 콘텐츠 기획 전문가가 되었고, 이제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커뮤니티 리더로 활동하고 있다.
저자 신은영, 문화예술단체 기관인.
개인 사업가에서 강사로 커리어 전환.
구 년간 핸드메이드 패브릭 제품을 만들어 판매했던 개인 사업가에서 블로그 기자, 작가, 지역사회 문화기획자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했다. 블로그에 꾸준히 남겼던 경험의 기록들이 연결되어 이제는 개인의 브랜딩을 도우며 또 하나의 점을 찍고 있다.
저자 윤담, 논술 글쓰기 지도사.
대기업 책임연구원이자 개인 프로젝트 리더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글쓰기와는 전혀 상관없는 경력이지만 블로그에 기록을 남기고 글쓰기를 하면서 다시 꿈을 찾을 수 있었다. 방황하던 직장인에서 이제는 개인의 성장을 돕는 글쓰기 프로젝트를 운영하면서 스토리를 쓰고 있다.
저자 주얼송, 논술 글쓰기 지도사.
육아맘에서 블로그 글쓰기 강사, 노션, 캔바 일잘러로.
출산과 육아로 일을 그만둔 뒤 전업맘이 되었고 블로그에 기록하며 인생의 해상도를 높여나가고 있다. 글쓰기를 하면서 셀프 치유를 하고 재능을 발견하면서 필라테스 강사 자격 취득, 블로그 글쓰기 강사로 커리어 전환에 성공했다.
책에서 얻은 내용.
도대체 블로그 왜 하세요?
드라마 더 글로리에는 문동은이 주여정에게 바둑을 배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주여정이 문동은에게 바둑에 대해 설명하는 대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둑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끝에서부터 가운데로 자기 집을 잘 지으면서 남의 집을 부수면서 서서히 조여들어와야 해요. 침묵 속에서 맹렬하게 더 글로리에 나오는 이 표현이 오랫동안 여운이 남았습니다. 바둑은 흑돌과 백돌 중 하나를 선택해 바둑판 위에 바둑돌로 집을 짓고 최종적으로 흑과 백 중 집을 많이 지은 사람이 이기는 고도의 두뇌 게임입니다. 바둑돌을 하나씩 번갈아 바둑판 위에 두면서 서로를 잡아먹고 나의 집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드라마 대사에서 침묵 속에서 맹렬하게로 표현한 것이지요.
가로세로 열아홉 줄로 된 바둑판 위에 돌을 하나씩 올려놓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돌 하나 올려두는 것만 보면 의미가 잘 와닿지 않습니다. 지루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보이지 않는 치열한 지능 싸움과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블로그도 어쩌면 바둑과 비슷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것은 딱 하나. 바둑판에서 바둑을 두는 사람은 나 한 명이라는 것인데요. 블로그는 상대방과 겨루면서 내가 더 잘해야만 하는 승부가 아닙니다. 블로그 포스팅을 처음 발행할 때면 텅 빈 바둑판 위에 바둑돌을 내려놓는 것처럼 막막합니다. 막막함 속에서 길을 만들어갑니다. 한편의 글을 쓰고 발행하는 순간은 때때로 괴롭기도 합니다.
블로그 글 발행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나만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걸까요? 내가 글을 잘 못 써서 처음이라서 힘든 걸까요?
블로그를 시작할 때 공통으로 느끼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글 한 편을 쓰는데 에너지를 많이 써야 하고 시간도 오래 걸려 놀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엔 글을 쓴다는 행위가 익숙하지 않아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블로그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 앞서는 순간이지요. 블로그를 운영한다는 것은 지독하게 외로운 과정입니다. 눈앞에 상대와의 겨루기도 아니며 혼자 해내야만 합니다.
시간과 공을 들여 글을 발행하면 칭찬해주는 사람도 없고 떡을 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쉽지 않은 그 일을 도대체 왜 해야 하는 걸까요? 블로그를 시작한 나만의 이유를 짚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변화를 원한다면 시간, 공간, 사람 이 세 가지를 바꾸라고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환경을 바꾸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동아리나 소모임 같은 커뮤니티를 찾아갈 수도 있겠지만 직장생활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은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다른 틈이 없었습니다.
매일 출근을 하는 회사, 만나고 대화하는 사람, 하는 일도 늘 비슷했어요. 시간도 공간도 사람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블로그를 시작하면 최소한 새로운 사람을 만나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할 수 있겠더라고요. 블로그의 글을 통해 나와 다른 삶을 살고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는 것은 좋은 자극이 되었습니다. 마음만 먹는다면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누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 아니었어요.
블로그를 시작한 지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어느새 일상의 시간도 달라졌습니다. 매일 꾸준히 글을 쓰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쓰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책도 많이 읽었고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블로그를 통해 다양한 분야의 책을 쓴 작가님도 만날 기회가 생겼으며 강의를 듣고 배움의 시간을 늘려갈 수 있었습니다.
이웃으로 소통하던 분들이 하나둘 책을 쓰고 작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블로그에서 나 혼자만의 프로젝트를 기획해서 시작해보기도 했고 사람을 모아 글쓰기나 책을 읽는 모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리블로그 수업을 삼 년 넘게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되는 기회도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책을 잘 읽지도 않던 사람에서 글을 쓰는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전환되었다는 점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나요? 오늘부터 나도 블로거.
우리 부자가 될 수 있어요. 함께 블로그 합시다.
웃으며 지인들에게 꾸준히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거 같이 하자고요. 돌아오는 답은 늘 언젠가입니다. 고등학교 때 도를 믿으십니까? 라는 사람을 따라갔다가 한복을 입고 모르는 사람에게 절까지 하고 왔다는 친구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도를 믿는 곳도 따라가면서 블로그는 왜 안 할까요?
사람마다 정의하는 부자는 다르지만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되도록 빨리 부자가 되기 위해 유튜브를 보며 여러 방법으로 시도하고 노력하지요.
그런데 여기 누구에게나 똑같이 기회가 주어지고 있지만 몰라서 못하는 그것도 무자본으로 부자가 되는 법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것 블로그입니다.
저는 블로그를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제대로 몰라서 온라인 기록장으로만 사용해왔습니다. 블로그로 돈을 번다? 블로그로 부자가 된다? 그 방법을 몰라서 꿈을 꾸지도 못했지요. 부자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알고 있었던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무척 아쉬워요. 부자의 기준을 돈으로 이야기한다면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 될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를 돈이 아닌 다른 기준에서 본다면 저는 이미 부자입니다.
경험 부자, 사람 부자.
블로그의 시작은 기록장이었지만 남겼던 기록으로 해보고 싶었던 다양한 기회를 잡았고 경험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좋아서 가까운 지인에게 블로그를 권하는 계기가 되었지요.
블로그의 기록으로 남겼던 아이와의 활동은 책을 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글감이 부족할 때 남겼던 기록 사진, 글을 보면서 잊고 있었던 에피소드를 찾았고 그때의 추억을 떠올려보기도 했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블로그 프로젝트도 블로그의 기록을 남겼기에 기회를 잡을 수 있었겠지요.
하나씩 남겼던 기록들이 디딤돌이 되어 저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만약 블로그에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면? 생각만으로도 아찔합니다.
운은 사람으로부터 온다.
블로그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많은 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배우고 싶고 닮고 싶은 삶의 결이 비슷한 사람들과 서로의 성장을 응원해주고 축하해주는 친구들, 좋은 운을 가진 블로거들을 많이 만나 삶이 풍성해졌습니다.
글쓰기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고 다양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과 소통하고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삶이 풍성해지며 무자본으로 시작해서 나와 비슷한 사람을 만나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해주는 것. 인생의 부자란 이런 것이 아닐까요?
고민은 시작을 늦출 뿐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삶을 풍성하게 하는 부자가 되는 치트키 블로그를 시작해보세요.
성공한 사람들의 타이탄의 도구, 글쓰기.
세이노의 가르침, 타이탄의 도구들, 역행자, 백오십 년 하버드 글쓰기 비법 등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유명한 책입니다. 이 책들에서 평범한 사람이 성공을 이루기까지 기반이 되는 능력으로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꼭 필요한 능력 중 하나가 바로 글쓰기라는 겁니다.
얼마 전 자기계발서 베스트셀러인 아웃풋 법칙 램군 김재수 이천이십삼 작가의 북콘서트를 다녀왔습니다. 북토크를 하기 전 독자들에게 궁금했던 질문을 모았는데요.
내 안에 있는 능력을 세상이 원하는 형태로 꺼내는 아웃풋을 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평범한 사람이 아웃풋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나 중심에서 독자 중심으로 관점을 전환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생 나 중심으로 살아왔던 사람이 독자 중심으로 관점을 전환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런 관점을 전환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 바로 글쓰기입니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 동안 변하지 않는 방법 글쓰기. 정말 중요한 능력입니다.
그런데 글쓰기 능력을 키우는데 블로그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어요. 네, 도움이 됩니다. 블로그는 온라인 콘텐츠의 요소인 글, 사진, 영상 중 글이 가장 중심이 되는 글 기반 소통 플랫폼입니다.
블로그를 시작할 때는 가볍고 일상적인 글을 쓰면서 그간 낯설었던 글쓰기와 친숙해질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글쓰기에 익숙해졌다면 알고 있는 정보와 경험을 버무려 글을 쓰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직접 다녀온 맛집이나 여행 장소에 대한 정보를 알리는 글쓰기가 대표적이지요. 그 과정에서 혼자 쓰는 일기에서 독자를 고려한 글쓰기로 확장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정보를 담은 글에 나의 생각과 입장을 정리해서 글을 쓰게 됩니다. 그런 글을 칼럼이라고 하지요. 블로그를 시작했을 뿐인데 칼럼을 쓸 수 있는 역량까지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글쓰기 역량과 블로그의 성장이 함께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블로그가 성장하여 영향력도 커지고 성공하는 사람들의 타이탄의 도구, 글쓰기 능력까지 갖추게 되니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셈입니다.
블로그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댓글을 통해 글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블로그에 꾸준히 기록하면서 글쓰기 능력뿐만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한 분도 많습니다.
그러니 제발 기분이 좋은 날에도 울적한 날에도 블로그에 글을 쓰세요. 블로그 글쓰기를 하면 할수록 글쓰기 능력이 향상되고 한 분야에 많은 글이 누적된다면 그 주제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가고 싶다면 블로그 글쓰기 이제는 필수입니다.
온라인에서 진정한 소통이 가능한가요?
커뮤니티에 조인하고 내 글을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하면 하나둘 댓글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또 함께 프로젝트를 하는 많은 사람들의 새 글이 많이 올라오기도 하지요. 왠지 의무감에 인사를 남겨야만 할 것 같고 잘 읽었다는 댓글을 성의껏 남겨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처음엔 이런 소통이 반갑고 좋기만 했는데 글을 읽고 댓글을 남겨야 하는 블로그 이웃이 많아지면서 고민이 시작됩니다. 진심 어린 댓글을 남기고 싶은데 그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내 글만 쓰려고 모르는 척하자니 내가 이기적인 것 같은 기분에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복붙 댓글만큼은 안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온라인에서의 소통도 결국 사람과 사람이 주고받는 인사이자 메시지입니다. 일상 속 소통은 어떤지 돌아볼까요?
주중에 생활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일부러 찾아다니며 많이 만나고 모두와 깊은 이야기를 나누시나요? 물론 외향적인 사람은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모두와 동등한 깊이와 마음으로 진심을 나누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한편 내향적인 사람은 너무 많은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에너지가 소진되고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는 횟수를 줄이는 노력을 기울이기도 하지요. 온라인의 소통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편하고 즐겁다면, 시간적으로 부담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댓글을 남기고 인사를 주고받는 소소한 기쁨을 누리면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힘들다면 무리해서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온라인에서의 소통이 그럴듯한 인사만 나누는 형식적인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글 기반의 소통이기 때문에 오히려 직접 만나 말로 하기 힘든 마음속 깊은 이야기와 삶에 대한 철학을 나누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블로그에서 보이는 모습이 그 사람의 전부는 아닐 겁니다. 글에 쓰여지는 모습도 있고 아닌 것도 있습니다. 직접 만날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아는 모습이 있지만 여전히 상대에 대해 다 알지 못하는 부분도 있기 마련인걸요.
블로그의 소통은 익명성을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 게시글이나 수백 명이 함께 대화하는 오픈 채팅방의 성격과 많이 다릅니다. 내 얼굴, 내 블로그 운영 주제에 따라 관련된 나의 일상 속 일부분을 고스란히 올리기도 합니다.
온라인은 가짜야라는 이야기는 익명성을 기반으로 나누는 소통일 때를 말합니다. 블로그는 본명이 아닌 닉네임을 기반으로 활동하지만 나라는 사람을 거짓으로 만들어내진 않습니다. 내가 가진 정체성 또는 앞으로 가지고 싶은 정체성의 일부분을 블로그 페르소나로 가져와 온라인에서 소통한다고 이해하면 어떨까요?
오프라인 속 나는 일상 속에서 엄마, 직장인, 선후배, 딸처럼 다양한 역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블로그 페르소나도 내가 가진 모습 중 일부분입니다. 온라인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다를 뿐이지요. 진정성 있는 글을 쓰고 대화를 시도한다면 온라인에서도 사람들과 의미 있는 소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